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왕절개는 할부의 아픔이고 자연분만은 일시불의 아픔이다. 딱.
진짜 아픈 거예요.
아,
아, 진짜. 와, 이게 머리가 약간 눈앞이 하얘질 정도로 아픈 거예요. 그리고 바로 피도 바로 났어요.
어. 처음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내 배를 뜨거운 칼로, 불로 지진 칼로 막 쑤시는 느낌이야. 처음에 일어날 때는.
맘마미아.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수다타임. 저는 한이 엄마 이나연.
네, 저는 지구엄마 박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출산썰을 준비를 했는데요.
음, 음.
저는 자연분만, 그리고 언니는 제왕절개, 이렇게 각각 나뉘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더 풍성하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임신하고 나서 나는 가장 많이 찾아봤던 영상이 그 출산 후기 영상이었어요. 자연분만이냐 제왕절개냐 이걸 두고 고민하시는 산모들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오늘 저희 영상 하나로 그 고민을 끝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제왕절개를 택한 이유가 그러면
자궁근종 수술을 한번 했기 때문에 아이가 나오려고 하다가 자궁이 파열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왕절개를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자연분만을 꼭 해야겠다 이런 건 없었어요.
음.
병원에서는 자연분만 힘들 것 같으면 제왕절개 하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일단 없었고 흘러 흘러서 그냥 제왕절개를 안 잡다 보니까 자연분만을 하게 됐거든요.
음. 음.
그럼 제왕절개는 좀 일찍 나와요?
제왕절개는 일단 진통을 느끼지 않고 수술하는 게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미리 좀 잡아서 보통 38주, 38주 정도의 아이를 낳는 거를 베스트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왕절개 이 점이 제일 부러웠어요.
어, 어,
2주라도 빨리 방을 빼는 거 있잖아요. 저는 제가 40주 6일까지 방 이렇게 가지고 있을지 몰랐거든요.
음, 음.
근데 그 35주가 넘어가면 진짜 하루하루가 엄청나게 힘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1, 2주라도 빨리 방 빼는 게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아, 제왕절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찍 태어나는 게 가장 부럽죠. 자연분만 하신 분들이. 한 2박 3일이면 바로 태어나고 처음에 일어날 때 뭐 걸어다니고 하는 것도 크게 어려움이 없잖아요.
아, 그쵸.
어.
그냥 걸어 다니죠.
근데 제왕절개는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힘들고 또 이제 수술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스가 나와야지만 밥을 먹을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왕절개는 할부의 아픔이고 자연분만은 일시불의 아픔이다. 딱 출산할 때 아프고 나면은 그 후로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출산 과정을 우리가 좀 처음부터 짚어보면 자연분만 같은 경우에는 나는 제일 무서웠던 게 내진.
네네. 네.
네. 그래서 그 자연분만의 3대 굴욕이라고 있잖아요.
맞아요.
어.
내진, 관장, 제모.
어.
출산 당일 전에 내진은 솔직히 하나도 안 아팠거든요.
아, 그러면은 내진을 계속 해요?
원장 의사쌤이 이제 내진을 해요. 보통 이 후기 가서는. 근데 이제 출산 당일에 이제 아예 출산 하러 들어간 거니까 내진을 세게 해도 이제 상관이 없잖아요.
음, 음.
자궁문이 열려도.
아, 열려도 오히려 열리면 좋은 거네.
네, 열려야지만 나으니까 진짜 아픈 거예요.
어. 어. 아, 일부러 더 이렇게 잘 열리게 하려고 더 이렇게 하셨나?
아, 진짜. 와, 이게 머리가 약간 눈앞이 하얘질 정도로 아픈 거예요. 그리고 바로 피도 바로 났어요.
어.
근데 그렇게 아프게 했는데 하나도 안 열렸다고 저한테. <laughs> 내진을 그렇게 하고 또 관장을 해요.
어.
자연분만은.
어.
관장도 딱 1분은 참으라고 하는데 진짜 30초 만에 뛰어들어갔어요. 화장실에.
사실 아기가 뱃속에 있는 상태에서는 장기가 다 눌려 있어서 더 참기 힘들 것 같아.
네. 아, 그래서 더 참기 힘들었나?
어,
그리고 이제 제모도 왁싱을 안 하고 가면 간호사 쌤들이 해줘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제가 제모를 하고 갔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잘한 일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음. 저도 이제 출산할 때 보통 이제 그 비키니 라인 위쪽만 하는데 그럴 바에 그냥 왁싱샵에 가서 좀 깔끔하게 하고 가자.
음, 음, 음.
이거는 정말 저는 강추합니다, 주변에.
맞아요. 왁싱은 진짜 강추인 것 같고.
음. 음.
그래서 제왕절개는 그러면 하루 전날에 입원을 해요? 어떻게 돼요?
제왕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전날 입원을 하기도 하고 만약에 수술이 뭐 그날 오후에 잡혀 있다 그러면은 뭐 당일 아침에 입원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그 전날 저도 입원해서 아니 친정엄마랑 같이.
아, 그럼 친정엄마랑 같이 입원을 했구나. 그러면 전날 입원해서 뭐 수액 같은 거 꽂아요?
음.
아니면?
네, 전날 입원해가지고 그 항생제 테스트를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생제 테스트 그치. 나 그거 너무 아파.
근데 이 항생제 테스트도 아프다는 사람이 있어.
이거 해요?
네. 네, 자연분만도 해요.
자연분만도 해?
근데 별로 안 아팠어요.
그거 너무 아프지 않아? 항생제 테스트. 진짜?
네. 그 정도로 아팠구나.
지금도 나 출산하러 갈 때 딱 두 가지 고통.
어, 뭐예요?
이거.
아, 항생제 테스트?
네, 항생제 테스트. 그리고 이제 출산하고 나서 다음날 일어나는 거.
그리고 다른 하나는 뭐예요? 아,
네, 그 제왕절개는 수술하고 나서 24시간 안에 일어나서 걸어야 장기 유착을 방지할 수 있다 그래서 무조건 억지로 일어나서 걷게 하거든요.
맞아. 근데 그때 일어날 때 막 장기가 와르르 쏟아지는 느낌이다. 막 이런 후기도 봤거든요.
아, 처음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내 배를 뜨거운 칼로, 불로 지진 칼로 막 쑤시는 느낌이야. 처음에 일어날 때는. 그런 거를 장기가 쏟아지는 느낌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왕절개 과정 중에 진짜 크게 겪는 고통 중에 하나이긴 하지.
어.
그 완전히 나중에는 이제 훗배앓이라는 고통이 있죠. 젖몸살과. 그건 또 이제 한층 더 발전된 고통이긴 한데
음. 근데 훅배알이랑 젖몸살은 뭐 자연분만도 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왕의 고통 중에서는 딱 그 두 가지만 조금 이제 각오를 하시면 사실 나머지는 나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자연분만이 너무 그 무서운 게 하반신 마취는 거의 대부분 하잖아요. 조금 이제 무통천국으로 있다가 그 애기 나오려고 하면은 그 마취를 끈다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 고통을 생으로 다 겪는 거잖아요.
근데 마지막 순간에 힘줘야 될 때 무통을 막고 있으면 내가 힘을 주는지 안 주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있대요. 그런 사람들은 무통을 끄고 이제 마지막 푸시에서 낳고 그래도 힘을 잘 주는 사람은 끝까지 무통으로 고통 없이 하는 거예요.
어. 정말? 오. 근데 이게 저도 무통을 맞아봤지만 무통이 들어가면 일단 하반신은 내게 아닌 느낌이라 그 힘을 줄 수가 없을 것 같긴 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또 힘을 잘 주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무통을 껐거든요.
어.
힘을 잘 못 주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그 고통이 무슨 느낌이야? 어쨌든 살면서 겪어보지 못한 최고치의 고통인 거는 맞죠?
맞아요.
어.
너무 힘들고 자궁문도 다 열렸고 아기도 많이 내려왔대요.
음. 어.
근데 이제 내가 무통을 끄고 이제 마지막 이제 힘을 줘야 되는데 내가 힘을 너무 오래 막 잘못 주거나 막 이렇게 하면 아기 심장박동수가 떨어진다고 막 그래요.
어.
그러면 또 거기서 막 또 정신을 차리게 돼요.
아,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의료진이 위에서 막 배를 누르고 이런 경우도 있다며. 그렇진 않았어요?
그게 더 아팠어요. 왜냐하면 내가 여기 힘이 안 들어오나 봐요. 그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음.
그러면 여기 진짜 멍 다 들었어요. 배, 근데 그걸 그냥 버티게 돼요. 내가 얘를 낳아야 되니까.
근데 아기가 딱 빠져나오는 그 순간의 느낌이 너무 상쾌해서 그걸 잊을 수가 없대.
맞아요. 저도 잊을 수가 없어요. 진짜 팡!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근데 그 순간 모든 고통이 사라져요. 그래서 아직도 그 순간이 기억이 나긴 해요.
제왕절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수술실 들어가가지고
네. 음. 눈 이렇게 딱 감고 딱 뜨면 아기가 나와 있어요.
그 이제 전신 마취하는 경우.
어.
전신 마취냐 하반신 마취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
그럼 하반신 마취는 하반신만 마취돼 있고 의식은 있는 상태로.
제왕절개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연분만할 때 하반신 그 척추 마취하는 거 똑같은 거야.
네. 네.
어쨌든 저는 그래서 척추 마취를 선택을 했어요.
음.
이제 약간 아래에 내가 뭔가 바지 입고 소변 싸는 것처럼 <laughs> 뭔가 하체가 뜨끈해지면서 그런 느낌이 이제 하반신 전체로 다 퍼지면서 이제 선생님이 들어오세요.
음, 음.
선생님 들어오면은 이제 내 배에 이렇게 눌러봐. 근데 눌러도 느낌은 있어. 갑자기 수술을 시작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이제 그 마취과 선생님한테 저 아직 느낌 있는데 그랬더니 아, 이거 느낌 없는 거라고.
아,
그러니까 이게 스치는 느낌은 그냥 다 있는 거야. 네, 그래가지고 이제 한 5분?
아,
5분 지나고 나서 아, 애가 너무 자궁에 껴있네?
음,
막 선생님이 이러면서 진공청소기 소리 나는 흡입기 같은 거를 가져와가지고 그걸로 윙 하면서 애기를 빼는 거야. 근데 애기가 빠져나가는 순간 진짜 내 몸이 덜컹해.
음,
그만큼 애가 자궁에 껴있는 거지. 전 느끼지.
제왕절개도 이거 다 느끼는구나.
그러니까는 전신마취해서 자고 있으면 모르지만 이제 아이가 나는 나오자마자 바로 올 줄 알았는데 자기가 이제 나왔다는 걸 모르나 봐, 애기가.
신기하다. 어,
근데 이제 의료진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갑자기 막 울더라고.
울어. 아,
그때 이제 뭐 아이를 제가 보여주고 보여준 다음에 재우죠.
아.
근데 이번에 그냥 전신 마취를 해볼까 <laughs> 생각도 하는데, 예.
그것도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제왕절개는 그러면 남편이 옆에 있나?
없어, 없어.
어,
분만할 때 남편 옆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분만 때는 없었고, 그 전까지는 계속 있었어요.
그 탯줄 같은 건 남편이 자르셨어요?
네네네.
오, 잘랐어요?
잘랐어요. 네네. 남편의 반응은 어땠어요?
근데 우리 남편은 그 아기를 딱 보는 순간 너무 눈물이 많이 나.
자연분만은 아기가 좀 오래 여기 끼어 있으면 머리가 콘헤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눌려 있어요.
어.
이게 점점 돌 되면서 이게 흡수가 되는 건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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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리고 또 한이는 뱃속에 또 오래 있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남편이 처음에는 놀란 거야. 저는 아기가 딱 태어나자마자 이제 말씀을 해주세요. 머리가 이렇게 된 거는 이제 점점 나아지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응.
저 남편은 근데 그거 보면서 아, 내가 이것도 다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아, 뭐, 평생 그렇게 살 줄 아신가?
놀란 거예요. 그 머리가 처음에 너무 놀랬다고 하더라고요.
제왕절개 하루 전에 입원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엄마가 보호자로 같이 들어왔어요.
네, 네.
나 진짜 그냥 누워서 쉬고 싶은데 막 주사바늘 막 주렁주렁 달려있고 그냥 쉬고 싶은데 계속 옆에서 막 애기 잘 나올 수 있게 내가 기도를 해줘야 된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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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기도하고 막 혼자 애기한테 말 걸고 막 난리가 난 거야.
태담, 태담.
막 내일 만나자 아가야.
음.
막 이런. 나는 그 공간에는 엄마랑 나 둘만 있는데 계속 배 얘기를 하는 상황이 나는 굉장히 진짜 불편한 거야. <laughs> 엄마 알았으니까 그만하고 좀 가서 쉬어. 이러면 갔다가 다시 또 와. 애기야, 뭐 내일 뭐 아프지 않게 나올 수 있게 외할머니가 기도해주게 계속 이러고 그런 것들 나는 진짜 너무 힘들었고.
아, 오, 오. 음. 아, 저는 유도분만이니까 언제 들어갈지가 이제 정해졌잖아요, 저도.
어.
그러니까 하루 전에 이제 다 전화를 돌렸어요.
응.
근데 엄마는 전화하자마자 울고 난리가 났어요. 너가 그 고통을 근데 저는, 아니, 저는 근데 고통을 모르니까.
본인도 울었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엄마는 아는 고통이니까.
엄마는 아는 고통이니까.
그치. 나 아는 분도 첫째를 낳고 나서 5년 터울인가로 둘째를 낳았는데 이제 5년이니까 잊어버린 거야, 그 고통을.
5년 더. 어.
그러다가 분만실 바로 앞에서 그 첫째 때의 고통이 생각나서 기절하셨대. <laughs>
맘마미아.
출산 후에 가장 힘들었던 걸 꼽는다면 어떤 거 있어요?
음. 근데 출산 후엔 되게 사람이 호르몬 때문인지 몰라도
어. 그치, 호르몬이 완전 막.
나중에 뭐 저희가 따로 다루겠지만 모유 수유하는 것도 되게 엄청난 산이라고 해야 되나?
어. 진짜. 그러니까 모유수유가 진짜 내가 들이는 고생과 노력 대비 아웃풋이 별로 없는 <laughs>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당시에 특히 초반에는 젖도 잘 안 돌고 이럴 때는 나는 진짜 만약에 내 딸이 모유수유 한다 그러면은 아, 그냥 요즘 분유도 좋은데 그냥 단유하고 <laughs> 저기 해라 했는데 이 모유수유가 또 자궁의 회복을 또 빠르게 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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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조리원에 있을 때 우리 지우는 되게 막 순하다 그랬어.
음,
아, 나는 그 지우만 같으면 10명도 볼 수 있을 것 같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집에 오자마자 애가 작은 악마가 돼가지고 저녁 7시, 8시, 9시 이 사이에 1시간에 2시간 미친 듯이 우는 거야.
음, 음, 음. 어, 어, 어.
초저녁만 되면은 애가 이렇게 2시간씩 울고 그 다음에 우리 남편은 또 옆에서 뭐야?
어, 음.
어디 잘못된 거 아니야? 아침에 뭐 낮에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맞아, 맞아.
119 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문제가 있는데? 막 계속 옆에서 그러니까 내가 그것까지 미쳐버릴 것 같은 거야.
어. 어.
신생아들이 마녀 시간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되게 평온한 상태로 계속 있다가 태어나고 나서 점점 눈이 트이고 귀가 트이면서 자기가 접해보지 못했던 자극을 계속 받잖아.
음, 음, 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그거를 하루 종일 감내하다가 초저녁에 잠들기 전에 한번 다 쏟아내는 시간이라는 거야.
그치. 아.
알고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해도 애가 2시간 동안 내한테 매달려서 거의 막 숨 넘어갈 듯이 울면 나도 막 같이 울었다니까, 그때는.
음. 음, 음, 음.
그때 좀 멘탈이 크게 무너졌던 거야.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또 이제 한번 이거는 이제 슬프다기보다는 되게 열받았던 게 모유수유 얼마나 했어요?
음. 음, 음, 음. 저는 한 3개월 했어요.
저는 어영부영 거의 한 6개월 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직수를 한 게 아니라 유축해서 수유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밤에 피곤해 죽겠는데 거지 막 새 일어나가지고 막 유축을 하는데 남편이 옆에서 코를 골면서 자고 있는 거야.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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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속으로 아, 지금 한 대만 때리면 모를 것 같은데. <laughs> 나는 이제 남편이 되게 모유수유 하는 거에 대해 되게 좋아했거든.
음, 음. 아. 근데 남편들 그런 거 있다? 모유 수유한다 하면 되게 내 아내 역시 모성애, 약간 자부심.
어, 진짜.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그 우리 그때 애기 봐주시던 산후도우미 이모님도 아, 뭐 분유보다는 아무래도 모유가 이게 소화가 더 잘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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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있다니까. 모유 라이팅이 있다니까.
어, 어. 그러니까 근데 그것도 사실이야.
어.
그래서 모유 먹는 애들이 훨씬 더 살도 덜 찌고 분유보다.
아니, 근데 나도 분유 먹으면서 자랐어.
어. 그럼 나도
분유만 먹었어. 우리 엄마 모유 수유 안 해서.
근데 우리 엄마는 저기 모유 수유를 돌 때까지 했다는 거야, 또 옆에서. 우리 엄마도 같이 이제 모유 라이팅에 참여해가지고, 야, 네 몸이 그렇게 힘들지 않으면은 그래도 뭐 최소한 6개월 정도는 그래도 먹이는 게 좋지, 막 이런 식으로.
음, 아, 어, 어, 해라.
그래서 나는 심지어 남편하고 같이 잠깐 이제 일본 여행을 갈 때도 유축기를 들고 갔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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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챙겨갔어요?
그 밥통만한 거를 캐리어에 넣어서 갔어요. 그동안 이제 기다렸던 술을 또 안 먹을 수 없잖아.
아, 그럼 어떻게 했어요?
어.
그 모유 알코올 테스트기가 또 있어요.
아, 진짜?
근데 모유를 짜가지고 모유 알코올 성분이 있나 없나 이제 그걸 테스트 해주는 거야. 그래서 술을 마셨을 때는 이제 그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아니 알코올 있으면 버리고 뭐 이렇게. 그러면 출산을 하고 나서 아이를 이제 어느 정도 좀 키우면서 뭔가 나의 그 전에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이런 게 좀 바뀐 게 있어요?
네. 저는 제가 사실 아이를 엄청 좋아하는 편도 아니었고 아기를 엄청 원한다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제가 인생에서 제일 잘한 게 아기 낳은 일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 말이 이제 이해가 되고 또 이제 모든 이제 주변의 아이들, 동네 아이들 다 달라 보여요. 이제는 아, 너무 그 아기 하나하나가 다 소중해 보이는 거야. 내 아이처럼.
내 기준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들을 봐도 아, 근데 저 사람도 저렇게 장성하기까지 누군가의 어마어마한 케어가 들어간 소중한 존재겠구나. 이런 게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 사실 아이를 낳지 않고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많겠지. 근데 나는 아이를 낳고 나서 이렇게 뭔가 하나하나 모든 생명을 좀 다 소중하게 보게 됐다는 거? 네. 출산병원도 사실 초반에 많이 고민을 하셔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출산병원을 고르는 팁이랄까?
맞아요, 맞아요.
네, 이런 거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해드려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출산병원 고를 때 제일 1순위가 친절한 의사 선생님. 되게 공감 잘해주고 나긋나긋하고 친절하신 그 의사쌤이 계신 곳이 저는 첫 번째 선택 기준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간 곳은 건물이나 시설은 약간 노후돼 있는데 뭐 저는 그것보다는 그래도 나랑 잘 맞는 원장님?
좀.
정서적으로 잘 맞는 원장님이었던 것 같아요.
둘째를 낳아도 또 갈 거예요?
근데 약간 최신식으로 가보고 싶긴
저는 첫째 때랑 똑같은 병원으로 지금 둘째도 다니고 있는데 병원을 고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아이나 산모에게 어떤 응급 상황이 생겨도 그 병원 내에서 모두 대처가 가능한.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급의 그런 규모를 고를 수밖에 없었고, 그 중에서도 이제 제왕 수술을 잘하시는 분을 찾자. 그래서 검색을 했죠.
검색해서 봤구나.
그랬더니 대학병원이면서도 그 신의 손이 계신 곳으로 <laughs> 그래서 골라가지고 거기를 갔습니다. 근데 사실 거기는 그런 정서적인 케어는 전혀 안 돼요. 대학병원이고 약간 공장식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그런 모자 동실이나 이런 것도 별로 지원을 별로 해주지 않고 뭐 모유수유나 이런 것도 별로 그렇게 저는 조리원에서도 도움을 받은 케이스이긴 한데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신경을 안 쓰는.
왜냐면 일단 담당 선생님이 초음파를 봐주지 않아.
아, 진짜.
초음파실이 따로 있어요. 초음파실에서 이제 초음파를 보고 그러고 이제 그 기록을 넘겨주면은 그걸로 이제 주치의 선생님이 해주시는 건데, 궁금하잖아. 초음파 보이면은 그러면 저건 뭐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거는 담당 선생님과 얘기하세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위급 상황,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한 부분 이런 것들로 이제 골랐던 것 같고, 제가 갔던 곳이 강남의 CMO 병원인데 거기가 또 한 작년? 재작년을 거치면서 리뉴얼 돼가지고 시설들이 좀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가야겠네.
그래서 시설을 좀 <laughs> 좋아하신다면 그쪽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 스타일이 뭔지를 좀 잘 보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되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병원은 사실은 찾기 힘들지 않나.
맞아, 맞아. 맞아. 찾기 힘들다. 한 5차까지 나오면 찾으려나?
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출산썰을 풀어봤는데 언니 이제 3년 만에 출산하러 들어가는 거잖아.
아, 네.
이제 다시 이제 딱 뭔가 기억이 리마인드 되면서 빨리 출산하러 가고 싶어졌어? 아니면 어때?
근데 일단 이게 막달 이게 너무 힘들고 둘째다 보니까 내가 지금 거의 첫째 막달 크기야, 지금 배가 이미.
그치, 둘째가 더 빨리 나온다 하더라.
한 번 늘어났던 배라 그런지 그래서 좀 일단 나는 다 모르게 좀 빨리 낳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어차피 내가 겪어야 될 고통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 뭐 출산하게 되고 뭐 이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기록해서 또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채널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엄마들의 수다타임 맘마미아의 나연.
네, 저는 박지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